안녕하세요. 최면 상담사 이남현입니다. 오늘은 기억에 남는 상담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돈에 대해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던 내담자분이셨는데요. 돈을 벌어도 금방 없어지고 돈을 받을 때마다 왠지 모르게 불편한 감정을 느끼곤 했어요. 돈이 잘 안 벌리고 모이는 것도 어려운 상태였죠. 그래서 왜 그런 감정을 가지게 됐는지 함께 찾아보고 그 감정을 해결하는 최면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최면을 진행하면서 내담자는 어린 시절 기억을 떠올렸어요. 중학교 3학년 때 도시로 고등학교를 가고 싶었지만 가지 못해서 슬펐던 기억. 초등학교 1학년 때 문방구에서 돈을 냈는데 도둑으로 오해받아서 억울했던 경험. 5살 때 고모부가 용돈을 주셨는데 부모님이 받지 말라고 하셔서 거절했던 기억. 그리고 아버지가 늘 부자는 이기적이다 라고 말씀하셔서 부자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게 된 것. 이런 기억들이 쌓이고 쌓여서 내담자는 돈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게 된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기억이 나왔어요. 바로 돌아가신 할아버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내담자가 태어나기 전에 할아버지는 빚보증을 잘못 써서 재산을 다 잃으셨대요. 그 후로 안타깝게 내담자가 태어나기도 전에 돌아가셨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어릴 때부터 내담자는 꿈속에서 할아버지를 자주 만났다고 해요. 마치 할아버지가 꿈에서 자신을 돌봐주듯이요. 최면 속에서 내담자는 할아버지를 다시 불러냈고 그 순간 할아버지는 굉장히 슬픈 표정으로 내담자에게 미안해하셨죠. 특히 자신이 빚보증을 잘못 써서 가족에게 고생을 끼친 것에 대해서요. 할아버지의 그 미안한 마음이 내담자에게도 알게 모르게 영향을 줬던 거죠. 할아버지의 카르마가 내담자의 삶에 남아서 돈을 벌어도 모이지 않고 금방 사라지게 만든 것 같았어요. 그래서 할아버지를 빛의 세계로 편안하게 보내드리는 작업을 했어요. 그 이후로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내담자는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고 신기하게도 다이어트를 해서 4kg이나 빠졌어요. 그리고 돈을 생각하면 더 이상 불안하거나 불편한 감정을 느끼지 않게 됐어요. 뿐만 아니라 현실적인 목표도 세웠어요. 6개월 후에 월 500만 원 이상의 수입을 달성하고 오피스텔로 이사가겠다고 목표를 정했고 그 목표를 이미 이룬 것처럼 경험하면서 자신감을 키웠어요.
이제는 돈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부자가 된 자신의 모습을 무의식 속에 깊이 각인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최면 상담은 단순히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을 탐색하고 부정적인 감정을 정리하면서 새로운 긍정적인 생각을 만들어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앞으로 다양한 사례 소개해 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